코비드 나인틴에 걸리면 일반 감기 치료제로는 심각한 증세와 입원을 막을 수 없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치료가 제공됩니다. 이제 만 십이 세 이상은 항바이러스 알약 또는 항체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치료는 백신 접종의 대체제가 아니며 발병 후 즉시 치료를 시작하여야 제일 효과적입니다. 코비드 나인틴에 걸린 경우 담당 의사에게 전화하십시오. 담당 의사가 없는 경우 치료를 위한 평가를 받기 위해 이일이 이육팔 사삼일구로 전화하십시오.
본 프로그램은 미주 최대 한인은행에서 이제 아시아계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가 지원합니다.
NMB Financial Corporation은 십육 일 이천이십이 년 정기 주주총회를 개최하고 아홉 명의 이사진 재선임과 이병국 지주회사 이사장과 김동환 은행 이사장이 연임을 통과시켰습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 이사회는 그동안 주주들의 성원에 감사드린다면서 초기 주식 투자가액의 오 퍼센트인 이십오 퍼센트를 배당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대한항공은 비즈니스 제트 사업을 강화하고자 보잉 칠팔칠 다시 팔 비즈니스 제트기를 한 대 추가 도입했습니다. 비즈니스 제트는 대기업 오너나 씨이오, 브이아이피 고객 등의 출장과 여행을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첫 고객으로 삼성이 임차해 사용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 상무부에 따르면 오월 신규주택 착공 실적은 전월 대비 십사 점 사 퍼센트 줄어든 백오십사만 구천 채로 전했습니다. 또한 신규주택 착공 허가 건수도 전월보다 칠 퍼센트 줄어든 백육십구만 오천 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승으로 매매가 위축되어 주택시장 거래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인플레이션과 연준 금리 인상이 발표되면서 추가적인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자 비용 절감의 일환으로 스포티파이가 채용 규모의 이십오 퍼센트를 줄인다고 밝혔습니다. 헨리앤 파트너스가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고액 순자산 보유자 중 중국에서 일만 명, 홍콩에서 삼천 명이 다른 나라로 이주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고액 순자산 보유자는 부동산을 제외한 금융자산 백만 달러 보유자입니다. 백만장자들이 가장 많이 향하는 이주지로는 아랍에미리트, 호주, 싱가폴, 이스라엘, 스위스 순으로 전망됩니다.